반갑습니다. 간다백프로입니다. 오늘은 진해 명동의 다이아몬드 호 타고 내만갈치 선상 나왔습니다. 오늘은 저 가조도 쪽으로 나왔습니다. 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초반에는 선장님이 말씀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예, 텐야 미끼 돼지고기를 두께 한 5mm, 길이 9cm 이렇게 잘라 왔습니다. 지금 돼지고기가 조황이 훨씬 좋다고 해서 돼지고기를 이렇게 잘라 왔습니다. 이 위에 뾰족뾰족한 바늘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서 눌러서 꽂으신 다음에 동봉되어 있는 와이어 이걸로 밑에 라인 아이에다가 이렇게 감아 주시고 이렇게 칭칭 감으면 됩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촘촘하게 이렇게 감아서 뒤에까지 갔다가 다시 앞으로, 앞쪽은 촘촘하게, 앞쪽에는 액션을 주면 너덜너덜해지기 때문에 좀 여러 번 감아 주시고 남은 줄은 밑에다가 이렇게 뺑글뺑글 돌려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와, 물은 기가 물고, 아이, 빠집니다. 에이. 방금 돼지고기 감고 있는 동안에 이 텐야 하나 빠져놨더니 입질을 했습니다. 20m에서 입질이 오니까 지금 20m 딱 내려놓아 놓고, 오늘은 이 웜이랑 텐야 두 개로만 해보겠습니다. 지그헤드는 17g입니다. 17g이고 워터맨 트위스트 플렉스 웜 3.5인치짜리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따, 바람 많이 부네. 지금 날씨가 썩 좋지 않다 보니까 많이 뜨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뭔가 피딩이 팍 걸리면 뭐 뜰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물돌이 시간이 얼추 돼가지 싶은데 물돌이를 하고 나서 조류가 좀 가면 또 뭔 사연이 생길지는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크게 뭐 반응이 없습니다. 오오오.
이 텐야가 확실히 빠르긴 빠른가 봐요. 돼지고기 연하는 게. 일단 텐야로 우리 메탈 운영하듯이 그렇게 운영하시면 됩니다. 넣어가지고 설렁설렁 흔들면서 조금씩 올리다 보면 입질이 들어옵니다. 지금 오늘은 텐빈에 입질이 엄청 얕습니다. 그리고 오늘 원래 나온 목적도 텐빈보다는 텐야를 하려고 나왔기 때문에 일단 텐야 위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집에 우리 김여사 깔치 반찬 없다고 해서 그래도 좀 잡아놔야 됩니다. 왔다. 아, 빠집니다. 아우, 텐야 좋네. 빠르네. 오, 어이싸. 지금 보시다시피 텐야는 요렇게 옆 풀떼기에 입에 넣기보다는 풀치기 개념이기 때문에 입질이 들어오면 챔질을 조금 강하게 해야 됩니다. 텐야가 조금 힘들긴 합니다. 계속 채올리고 하면. 근데 뭐 이것도 그렇게 세게 채울 필요는 없고 살랑살랑 하다가 입질 들어오면 챔질만 좀 세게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힘든 건 아닙니다. 와, 치뿌다. <laughs> 씨야. 와, 라인을 치뿌나. 허허. 아, 이거 뭐고? 30g 짜리로 해보겠습니다. 오, 텐야도 그리 많이 안 가온데 6개밖에 안 가왔는데 이 뭐고? 우와, 우와, 많이 떴는데 들어가자마자 바로 무릎 피는데. 지금 내려가던 줄이 안 내려가고 갑자기 줄이 휙 날렸습니다. 어이싸, 오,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자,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3지짜리. 아이고야, 이 3지짜리 이런 걸 좀 잡아야 되는데. 자, 좋다. 텐야에 올라오면 낚시 정말 쉽습니다. 와, 또 폴링 하는데.
아싸, 아, 빠집니다. 텐야는 챔질하고 내리다가도 입질이 다시 잘 들어오거든요. 작은 놈이 붙었구나. 에이, 자식.
텐야 잘 옵니까?
나오네, 얘. 텐야 있어. 텐야가 빠르겠습니다. 이 풀치가 많을 때는 텐션 폴 시켜도 됩니다. 지금도 내려가는데 툭 하고 때렸거든요. 와, 많이 때린다요. 웜도 해도 되겠는데. 아하, 재밌네. 텐빈 꼬시는 것보다는 요런 낚시가, 저는 기다리는 낚시보다는 이 공격적인 낚시가 확실히 저는 재밌습니다. 근데 뭐 싱글 훅하고 더블 훅 바늘이 뒤에 두 개 달린 게 있거든요. 어느 게 낫나 이렇게 물어보시면 두 개짜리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두 개짜리가 얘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훌치기 개념이거든요. 이 대가리 쪽에 박혀가 나오기 때문에 하나보다는 두 개가 좀 나은 것 같기는 한데, 또 개중에 어떤 분들은 하나짜리가 훨씬 낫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우리가 도보에서 캐스팅을 할 때는 그램수도 좀 작고 바늘도 좀 작고 하기 때문에 바늘이 입안에 들어가기도 하는데, 대부분 보면 이거는 훌치기 개념이라 두 개짜리가 아마 나을 것 같아요. 아우, 후후. 입질 들어온 자리에서 방금처럼 저처럼 흔들어 주면 이렇게 다시 또 붙습니다. 아이싸, 이거 와 이노? 이거 뭐 이런 게 올라오노? 뭐 그러노? 아이, 자식. 그렇지. 방금도 라인이 풀리다가 섰습니다. 텐야는 챔질을 좀 확실하게 좀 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그랬죠, 훌치기 개념이라고. 아, 이를 입질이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들었다가 내려주고 들었다가 내려주고 하면 다시 붙을 수가 있습니다. 안 붙네 <laughs> 이번에는. <laughs> 왔어. 아이, 작다, 아가. 아, 이제 힘쓰나. 오. 있어. I can't. 재밌네요. <laughs> 지금은 텐야가 지금 계속 며칠째 계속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주내만 타시면 텐야도 좀 준비를 좀 해가지고 요런 또 재미도 보시기 바랍니다. 재밌거든요, 이게. 텐야는 입질을 하면 바로 팍 바로 챔질해야 됩니다. 웜보다도 더 빨라야 돼요, 이게. 바늘을 입에 못 넣기 때문에 풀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텐야가 최고네. <laughs> 오늘은. 또 돼지고기 핏기가 빠졌다고 그런지 조금 조용합니다. 입질이 좀 띄엄띄엄 들어와요. 이 또 새거 갈고 나면 돼지고기가 이제 핏기도 다 빠지고 완전 걸레가 됐죠. 여러분 이제 또 풀고 다시 감아줘야 돼요. 그리고 이거 감으실 때 이 바늘 요 뒤에까지 낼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훌치기이기 때문에 바늘 입에 넣는 게 아니기 때문에 먹고 들어오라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몸뚱이 위에 막 그냥 칭칭 감아주시고, 이건 훌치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훌치기입니다. 훌치기 이거는. 자,
그러면 너무 가깝다. 어장이 있어서. 어장이 있어서 가깝다 그러고. 그러고 난리다. 바람 불어갖고 왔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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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리 하니까 죽겠다고.
근데 이게 텐야는 이 가만히 서 있어도 돼지고기 때문에 또 입질이 들어옵니다. 방금처럼 액션 주다가 잠깐 쉬는 타임에 또 입질을 합니다. 이렇게.
예? 아이고 참네. 가만히 <laughs> 가만히 있을게 그렇다 아닙니까? 깔치는 가만히 있으면 안 물어요. 야들은 못 떼갖고 도망가는 아들 잡으러 다니겠네. 가만히 나가면 안 돼. 아, 그리고 참 텐야는 그 텐야를 사시면 안에 와이어랑 그 꽁치 감는 철사랑 같이 들어있거든요. 와이어를 그 동봉되어 있는 와이어를 달고 텐야를 달면 됩니다. 아이고 뒤다. 조금 슬로우 템포로 가자. 와. 오이, 바람이 왜 이리 부노? 오, 야, 힘 좀 센데. 설마 바닥일까? <laughs> 지금 15m 안 내렸는데. <laughs> 아이고, 좋다. 사이즈 좋습니다. 자, 또 담아 봅시다. 아야. 이제 루어에 한 마리씩 나옵니다. 애들이 바닥으로 완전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떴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웜을 던졌는데 지금 연타로 나옵니다. 액사. 어우, 사이즈 괜찮습니다. 지금 17g 지그헤드로 20초 폴링하고 액션을 주면 입질이 들어옵니다. 지금 갈수록 바람이 더 세지네. 라인이 너무 날려놓으니까 챔질이 잘 안됩니다. 미스바이트가 너무 많이 나네요. 오늘 보니까 계속 꾸준한 입질은 아까 7시, 7시 반쯤부터 시작해서 한 9시까지 한 1시간 반 정도 꾸준하게 계속 입질이 막 1타 1피로 올라왔고, 그 뒤로부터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연달아 한 두세 마리 나오고 나면 또 뭐 한 10분, 15분 쉬었다가 또 몇 마리 나왔다가 또 쉬었다가 계속 그런 식입니다. 지금 오늘 오, 아이고 사이즈 좋다. 이 정도면 뭐 꿀이다, 진짜 꿀. <laughs> 지금 우리 배만 첫 포인트 들어갔다가 한 20분 만에 한번 옮기고 같은 자리 지금 계속 있는데 주변의 배들은 조금 전까지 난리 났었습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우리 배는 뭐 그나마 뜨문뜨문이라도 나오긴 했는데 아예 안 나온 배들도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선장님들 전화통 불났습니다. 불났어. <laughs> 너희는 나오나? <laughs> 근데 안 나온다고 자꾸 옮기면 오히려 집어시키고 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 좋습니다. 뜨문뜨문이라도 나오면 그 자리 그냥 기다리는 게 낫지. 어우, 콧물도 나고요. 아, 춥네. 근데 뭐, 우와, 우와. 근데 뭐 지금 뭐 마리수가 40마리 넘기고 나면 우리 비축할 깔치는 충분히 됩니다, 이제. <laughs> 오, 힘 좀 쓰는데 빠지지 마라. 와, 아유. 네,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11시 20분, 지금 이제 잠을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잠 먹고 나면 저는 자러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방금 루어로 조금 잡는 바람에 거의 한 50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잡은 겁니다. 50마리 살짝 넘긴 것 같습니다. 어차피 뭐 3시까지 하면 또 뭐 얼마나 더 잡을지는 뭐 알 수는 없습니다만, 일단 뭐 우리 비축할 깔치는 충분한 것 같고, 내만 깔치 오실 때는 지그헤드랑 웜 그리고 텐야 플러스 돼지고기 조합으로 더 재미나고 마리수도 챙기고 어우, 맛있다. 또 뭐 텐빈처럼 기다리는 낚시가 뭐 좋으신 분도 계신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공격적인 낚시, 이런 낚시가 좋기 때문에 이런 게 더 체질에 맞고 한다면 루어 채비랑 텐야 채비 한번 챙겨서 내만 깔치 오셔서 사이즈 좋을 때 좀 저처럼 비축할 깔치 좀 잡아가십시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